난 유패라고. <laughs> 어, 뭐지?
난 친구라고? 응? 난 친구 적다?
어?
오, 오늘의 영상 일, 이, 삼, 사, 오, 오, 아직 칠.
<laughs> 이, 삼, 사, 오 라이덴. 아. <laughs> 네, 이거
오늘 영상입니다. 라이덴 영상이에요.
<laughs> 라이덴 영상. 와, 근데 이거 진짜 어디서 구했냐 이거?
<laughs> 이수에서 어 팔길래
이수에서? 여, 여러분 이거 이수에서 구할 수 있대요.
다통을 주, 열 통 주문했는데 거기 다통 샀어 내가.
어.
세 통으로 덱 짜고 남았지 두 개가.
어. <laughs> 아니야. 다통 왜 샀어 그러면?
아, 하나 더 있다 라이덴. 여기 있나?
이거 뜯을 거야 말 거야?
뜯어야지.
그래.
잠깐만. 마지막 라이덴이야. 라이덴! <laughs>
<laughs> 맞아. 얘 아예 실드까지 안 깨졌어.
어, 까고 나서 안, 안 썼으니까. 자,
저 참고로 no 라이덴이에요.
노?
어.
노?
No 라이덴.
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엄마.
<laughs>
미친놈이. 우와.
자, 팩 뜯어야 돼 우선.
잘 뜯어봐야지.
니 파괴비비 뜯어.
어.
나는 볼실 뜯을게.
그, 그, 나 뜯으면 뭐 맨날 상대 거, 얘네 거 뜯어주면 이상 잘 나오던데 왜일까?
근데 잘 안 나올걸?
어, 그러니까 잘 나오는 게 이상하지 않을까?
자, 숨 마시고, 넌 꺼지고, 넌 배려하자.
어. 넌 운명이나 정하세요.
뭐야 그게.
역전한 운명.
어, 아리카나에 넣는 거네.
어, 디포춘.
필, 필카. 그럼 망했어.
우와, 다 망했다. 어, 별로 났네?
어,
뭘?
망했어.
음, 망했네.
다 뜨는 거임?
나또 쓴.
이제 시작이야. 자, 이제 시작이야. 아이고메! 아이고메! 피카츄! 아! <laughs> 피카츄가, 피카츄가 그런 소리네?
<laughs> 피카츄가 악! 이러면 진짜 뭐라 외치겠냐.
난 악이라고.
나는 악. 자, 다 가지세요. 님 거임.
니 거야.
에? <laughs> 에?
얘도
필요 없냐?
스미마생.
그렇구나.
올해도 남아야 나이데.
와, 마도사의 힘이다.
허!
하.
자, 영상 찍읍시다.
그래.
이게 수록되는 거예요.
미카엘, 미네르바, 라이덴. 와, 너 라이덴 좋겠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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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우와, 다 반짝거려. 우와.
어, 라이덴이다!
우와, 벨러다.
별로다. 이제 일곱 장인가? 원래만?
<laughs> 블레마 일레오차.
아, 시끄러워 싶다.
와, 원이스트다. 어니스트 이제 무죄되지 않았냐?
어, 무제니까 라로에다가 세워놓고, 에... 아, 무사신 개꿀.
아, 무사신.
하마키리, 어니스트, 어니스트, 어니스트.
근데 묘지어니스트.
응?
묘지, 자칭 묘, 묘지어니스트라 부르는 거 있잖아. 걔까지.
그거는 별로 안 써.
어.
한 장 더 세 개. 두 장인가?
그러니까 그, 근데 그, 그, 그거까지 보면 공격이 개 올라가, 개 많이 올라가잖아. 근데 절반이구나.
우리 바닥이야.
아. <laughs> 반을 받네.
야, 올라와.
올라.
와, 존으로 돌아가셈.
아니, 카드 영상 속인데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뭐 임마. 괜찮아.
아래 와서.
싫어.
아, 그래. 라이트로드예요.
라이트.
<laughs>
<laughs> 아니, 소개하려면 일일 하나씩 다 소개하면 얼마나 귀찮은지 알아?
라이트로드 저지먼트 드래곤, 라이트로드 그라고니스, 케루빔, 체인.
어. 그 다음에 너만 보지 마.
아, 제
<laughs> 아크 미카엘이고요. 라이, 어, 라이덴 미네르바 효과 다시 깔 믿음. 저지먼트 드래곤.
검색해보세요 그냥.
어, <laughs> 그라고니스.
티샵 거예요. 여러분의 친구 티샵 있어요.
엔젤 케루빔. 팔라딘 제인 두 장 들어있고, 미, 라이, 라일라 두 장 들어있고, 가루도스 한 장 들어있고, 비스트울프 한 장 들어있고, 에이린 한 장 들어있고, 루미나스 두 장 들어있고, 라이크 하나 두 장 들어가있고, 얼리스 한 장 들어있고, 다이와 블루스 한 두 장 들어가있고, 그 다음에 그래프 한 장, 그 다음에 어?
타! 랩, 랩하는 거 보소? 두 장인데?
그러니까 두 장, 어.
다이, 다이다로스랑 여기, 어? 뭐지?
한 장씩이었어?
어, 디아블로스네. 다이아블로스가 아니라.
어메 세상에.
음.
영어 두 장 들어있음.
영어.
<laughs> 타스키나이트, 차파상인, 프리즘, 레이븐, 가드너, 저스티스 월드, 제트존, 저스티스 월드, 솔라이스 체인, 빛의 왕관, 벨트, 베냐보잉, 환생, 어리석은 매자, 일루자이 매니아.
라이, 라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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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거 알아? 비천군 존재야 이제.
어?
비천군 이제 존재야.
어?
비천군. 몰랐어?
어, 알아.
어.
응, 나도 구해야 돼.
이야!
이렇게 니 건데 섞어도 돼?
어.
어, 그렇구나.
필요 없어.
<laughs> 그 필요 없어.
아니, 까긴 깠는데 별로 필요 없어.
어. 거짓말.
자, 선물이야. <laughs>
우왕. <laughs> 우왕.
프레디 떠나요? <laughs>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이걸 <laughs> 이거 라로 내 소개라고 할까? 라로 스트럭처 공.
자, 이제 라로, 라로 대 라로가 뜨자.
어? 내 덱이야.
<laughs> 그래.
자, 다장 다장 들어.
오, 나도 답장 들어갈게.
어.
어, 됐다. 어, 잠깐만, 이상하게 들어갔어. 괜찮아?
어? 아니야. 끝났어.
끝났구나. 나도 대 라로야, 임마.
<laughs> 알았어. 내가 라로야?
라로를 빨리 들으란 말이야. 어, 어.
아, 그래? 자.
다 치우고, 이거.
내 라이덴 일곱 장, 아니, 몇 장 들어가냐?
<laughs> 라이덴 일곱.
나 라이덴 여덟 장 들어가, 되게.
라이덴.
<laughs> 그거 아니고 진지하게 하자.
그래. 우리한테 진작에 있었어?
나한테, 나한테.
아.
나한테 진지한 게 없다고.
<laughs> 바꿔.
자. 이야.
이야.
이.
목소리.
이.
가위가위보.
완전 진짜 원, 투, 그거 알아?
어. 어.
뒤집어야 돼, 나도.
뭔데? 아.
<laughs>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우와!
어.
패망했어.
파이브.
응.
나 패 망했어.
응, 괜찮아.
일반 소환, 엔드.
어. <laughs> 너로! 어, 아니네? 패 안 망했네?
스위치 나왔어? 얼굴 나왔어?
빛의 왕군.
오, 예.
하나, 둘, 우와, 셋, 우와!
이 라이즈 소환해.
이 덱에 라이덴, 라이덴이 없기 때문에 루미나스 가져온다.
와, 인성.
내 인생 원래 쓰레기였어. 솔라 익스체인지.
오.
미스트울프 버리고 두 장 들어가고 두 장에 버린다.
오. 오.
와, 와이번 빨리 집, 빨리 빨리 구전해야 돼.
오. 설마 정카라로야?
어?
정, 정카라로?
정크라로인가? 아니 아니 아니야.
정, 정, 정크?
정, 어, 정라로. 정크라로?
정용? 정용?
정류?
그거야?
아니야. <laughs>
카라로겠지, 카라로.
어, 잠만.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언제인가 실수를 했어.
개백구예요?
괜찮네.
어머니.
루미나스.
소환시? 체인 없어.
어, 문, 뭉크에 버리고 뭉크에 특수소환.
어?
어.
여기 좋은 요원이잖아.
괜찮아. 필요 없어. 죽은 자의 환생.
뭐지? 저지?
어, 가져올 카드는 저지먼트. 오케이, 게이드.
그리고 엔드페이지 세 장일걸?
어, 엔드. 어, 세 장, 세 장, 여섯 장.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지? 어?
게이드.
서펜트 두 장밖에 안 나왔을 텐데. 어?
게이드.
저지먼트 가져올 방법이 없다.
어.
위히!
왜? <laughs> 왜?
솔라 익스체인지로, 어, 와이번으로 가져올 거 없어. 예히!
저지 버려짐.
어, 게이드!
들어.
<laughs> 아무 의미도 없어, 이제.
발동시?
없어요. 와. <laughs> 오르크스.
제발!
와우. 쟤는 왜 루미나, 쟤는 왜 이렇게 갓들어야?
한 장 더!
<laughs> 대단해.
그거 아닌데? 일소.
일소.
특소.
특소.
엑시즈.
와, 알타메이지랑 섞었어.
아, 미네르바. 여기 안에 있는데.
찾아.
그럴까?
어, 이번엔 찾아.
미네르바 이식이거든.
시크릿.
야.
이야.
발동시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말하지 마. <laughs> 일, 이, 삼.
하나, 둘,
와! 개꿀.
개쩌네. 저 사람이 버리는 방법 맞아? <laughs>
아, 근데 들어 안 했어.
니 근데 일수, 일수 했죠?
어.
어, 깜짝이야. 안 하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았음. 해트트리크 무한소생. 우와, 아, 라바르 체인이다.
<laughs> 다시 너무, 너무 많이 봤지, 이거.
으아.
많이 봤지?
<laughs> 팔체가 몇, 몇 번째 보는 건지 뭐. 아, 팔체.
오늘 발췌의 날이야.
청가드림. 와, 이중 체인 걸림.
이중체인?
체인, 체인, 체인.
일, 이.
이. 예, 공격 표시로 던짐.
아, 그러네.
응, 응.
그러네, 그러네.
응, 그, 그.
나 잘, 이거 달아서 써본 적이 별로 없어.
그렇구나. 어?
아.
우와.
왜?
일, 이,
라이트로드가 별로 없어. 어.
뭘까?
모름.
삼.
뭐야, 라이, 왜 이렇게 버려졌는데 라이트로드가 고작 종류가 세 장이 돼버리는 거야? 와, 저쪽 존나 시끄럽다.
왜 그래? 여자들이잖아.
아.
아니, 뒤집으라고.
괜찮아.
원드로. 가자!
어.
배틀이야!
배틀이구나.
배, 패드립이라고?
어? 왜? 우왕 죽음.
이!
싫음. 지킬 거임.
천팔백!
지킬 거임.
없어. 어, 있네.
어.
엔드. 제가 안 까온, 이번 턴에.
드로우.
난.
아, 안 가도 되구나. 가로도스 버리고 루미나스 소환.
이야. 이야. 또 흔들렸어.
어?
내가 또 흔들었어.
뭐?
야, 다, 이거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삼각대.
아.
줘봐야지.
위로 내려갔다고?
어, 내가, 내가 내려가겠어.
<gasps> 여러분 죄송. 아, 괜찮아.
음, 음.
음.
일, 빨리 하셈.
이응 이응. 그
얘 태주 각인데, 이거?
그러게. 어, 잠만.
있잖아.
어?
없어? 미네르바?
안 버려졌어. <laughs> 둘.
뭐예요, 니마?
오, 셋.
빨리 하셈!
뭐지? 왜 이따구로 버려질 수가 있는 거지? 나 그 가로수 그냥 버려줘. 좋아. 아직 나 일소를 하지 않았어.
어? 천팔백오십이야.
어, 정말.
<laughs>
<laughs> 개세네. 파라 서펜트 버리고. 그딴 거 필요 없어.
민성. 이야, 개시끄러.
우와. 개시끄러. 라바르 체인. 나도 라바르 체인.
어? 어, 걸레네. 걸레네, 걸레.
어. 헐, 너무하네. 두 개.
걸레잖아.
걸려 들어올 수 있어. <laughs> 어, 잠깐만, 얘 안 버릴래.
아니.
얘 안 버릴래. 더 좋은 거 버릴래.
도는 게 없어.
어, 그건
페리스?
페리스.
배드립.
얘가 몬스터한테 버려지면 어.
몬스터 효과로.
그러면 요시 특선하고
특수. 예, 릴리스하고 파괴한 다음에 세상가 덱을.
그리고 싱크로 공격 상대.
어. 신고해?
상관없어.
뭐야, 뭐, 뭐, 가, 뭐하고, 지정하고.
어, 예.
어.
그리고 세 장 깔래. 와, 잘 까인다.
제가 거야, 그게? 나도 생각할게.
그래.
미울 거야. 효과 활동.
어허.
야, 뭐, 뭐가 더 있냐? 주주 하나에.
응?
주, 두개 썼어?
뭐가? 어, 둘 다 썼어. 얘 어떻게 한다고?
파괴.
파괴?
미네르바 효과야.
우와우.
태양일까? 라로키스 성급 파괴야.
어. 개쩌네. 하나, 잠깐만. 그러면서 이제 묘지에 하나, 둘, 셋,
페리스 상위호환.
넷. 어, 네 개 됐다.
어, 나 일소했냐? 아, 일, 일소했나?
너, 어, 안 했어.
일소했나? 안 했어? 뭐 어쩌네. 저지먼트 드래곤.
클린?
일단 얘 엑시자고. <laughs> 일단 이,
그거, 그거? 뭐냐, 그거, 그거.
너 일단 버, 너 일단 버텨라.
버틸 수 있어. 백 퍼센트.
어, 잠깐만, 그럼 내 것까지 파괴하구나. 깨달음.
그거, 태어마인.
그러니까 태연만 하면 내 것까지 파괴되잖아.
왜?
End phase.
서희 째고 효과 발산 안 하면 되지.
자, 이거 무조건 아니야? 파-, 파괴하는 거 무조건일걸?
아, 그러네.
어, 파괴는 무조건이.
근데 상관없을걸? 보여줄게.
발동.
어.
잼. 아. 아. <laughs> 아. 뭐지? 일단 나 첫 가고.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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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나도 천.
이두천이구나. 와, 근데 이거 둘 다 때려봤자 의미가 어, 이게 있네.
있네.
음, 엄마.
엄? 엄? 어?
또 천 깔래. 다 파괴. 둘 다 어택.
한 개 막음.
얘 막음 천오백 데미지.
어. 어.
오케이.
몇 개야, 넌?
End phase. 얘 파, 얘 파괴.
넌, 넌 나 해볼게.
그 다음에 네 장 버린다.
뭐야, 이게?
와, 둘 다 넣어버린다.
해안 넣었어? 얘 봐? 아니구나. 주원 나왔어?
어.
저 뭔데, 이건?
이거 해피 깃털.
들어.
깃털 없다냐, 깃털장 없다니까. 와, 나 이제 절, 나 이제 진짜로 이제 저지먼트 가져올 방법이 없어.
앙.
어니스트, 어니스트 장인한테, 어니, 뭐더라, 저지먼트 장인한테 저지먼트를 들려니까 망했구만, 이거.
어정이지.
아, 라로 장인이구나.
렁.
우왕. 아처 페리스 안 나온다. 진짜 이게 뭐야?
뭐긴 뭐야?
사랑의 교이지.
뭐?
<laughs> 뭐?
일소시?
어?
이야! <laughs> 빼내버림.
이응. 또 루미너스 나오겠지.
맞음. 아.
아.
한장 더 버림.
어. 제길. 그러니까 데미지적으로 또 버려졌구나.
어.
우리 망했어. <laughs>
크리스.
아처 팰리스.
저걸로 돼. 돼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없을 것 같은데? 어, 제일 안 해도 돼.
아, 그래? <laughs> 덱 보여줘. <laughs> 덱 보여줘.
어, 대박.
우와, 이게 뭐임?
셔플해.
우와, 나 아주 신, 아주 대단한 카드를 많이 봤어.
활동.
응.
아, 집중할 거야.
파괴되렴.
나이스. 패널 버림.
<laughs> 저지먼트 안 나와. 절대 저지먼트가 안 나와.
그치고, 아!
<laughs> 그트구야.
<laughs>
그트구야. 정말 꺼내기 귀찮은가 보구나.
와, 큰일 났다.
이 매직 뭐 있을까?
정말 할 방법이 없어 이제.
어? 제피로스 안 썼네? 썼나?
어?
제피로스 안 썼네.
제피로스를? 어. 헐. 헐.
두 번째 미니를 봐. 미지 꺼내지. <laughs>
큰일 났군. 이제 더 이상 이제 방법이 없어.
이게 뭐 있었냐 나? 나로 있었나? 없겠지? 그럼 레미나 꺼낼 거야.
사출.
추가 활동.
어.
그쪽 할 거라 원드로. 어? 뭐지? 자.
어, 까고. 뭘도 이렇게 저지. <laughs> 버리고 다시 쓰기냐.
당연하지.
그렇구나.
당연한 말 왜 그래?
인정.
아, 인정?
하기 인정. 안돼, 저지먼트가 또 들어갔어. 또 들어갔어. 또!
또 치킨? 어, 나 들어 이게 나왔어. 그러니까 제가 할 거야.
어, 제외하냐. 근데 못 소환한다.
왜? 아,
일소컨까지 해가지고.
아닌데?
<laughs>
어?
어?
축! 백 남았어.
<laughs> 리얼?
<laughs> 어. 천백, 천팔백, 삼천.
와. 이게 뭐지? 백 남았어?
End phase.
하나, 둘, 셋, 넷. 와, 니도 핵이 버려졌네. 샤이닝! 드로우! 우와! 샤이닝 들어오긴 하다.
음.
올 게이드.
음.
<laughs>
탐욕임?
어, 잠시만. 일단은 나 제외하고,
아니, 주장 다 걸렸나?
잠깐만, 이거, 이거 제외하면 안 돼. 크림시드 제외하자.
이응.
특수 소환, 일반 소환.
아, 미안, 잠깐만. 이거 제외했죠.
응.
해.
그리고 이 두 개를 엑시즈하고,
한 줄 남았네.
어떡하지? 퀴클 해버릴까?
비속성 두 마리.
어, 얘 할까?
해.
안돼, 잠시만. 어차피 지, 어차피 질, 어차피 질 가능성이 가장 높아. 그냥 가토를 믿겠어. 나 생각해보니까 에메랄드였구나. <laughs> 나와라, 베이비!
앙, 가버려.
피클!
가버려.
떼는 아무 의미 없지!
음.
엔드!
일반 소환.
와.
버리고.
와. 케로, 페로, 페로, 페로스. 와, 내 귀가.
비들 버리고.
우와. 응? 그거 소환시키면 그냥 라이든 소환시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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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든이래. 어. 우왕!
올 짐.
엑시즈.
엑시즈.
뭘까? 어.
죽수였어.
<laughs> 더백.
<laughs>
<laughs> 와.
남는 거 뭐냐 이때. 어, 저지먼트 가져올 수 있었네. 이거 나왔으면.
데리고 와봐.
이야. 뭐 저기서 이상한 노래 들리고 있어. 저쪽에서. 네, 지금까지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 어?
매치야. 매치잖아.
매치냐? 괜찮아, 버려 그냥. 라이트로드 라이츠는 매치하지 않겠어.
메시야. 메시야.
매치.
매치야. 어, 라, 야, 그거 제목 나로 그걸로 스트럭처 스트럭처.
네, 지금까지 정말 감사하고 좋아요, 좋아요, 댓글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라로 공. 어, 라로 스트러치 할게.
어, 그리고 듀얼해.
<laughs> 그럼 끝.
<laughs> 공개하면서 듀얼.
몰라.